봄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상 입춘이 오늘 도리어 한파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경남 전 지역의 아침 기온 영하권에서 시작하며 쌀쌀한데요. 여기에 바람도 약간 불면서 체감 온도를 끌어내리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오늘 진주의 아침 최저기온 영하 칠 도, 내일은 영하 사 도, 모레 다시 영하 칠 도까지 뚝 떨어집니다. 낮 기온은 오늘 팔 도, 내일은 오 도 선까지 오르겠습니다. 창원을 포함한 네 개 시군은 어제부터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이 건조특보가 내려진 곳은 대기가 무척 건조한 가운데 그 밖의 지역도 대기가 차차 건조해지겠는데요. 각종 불씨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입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경남 서부 내륙을 중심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아침 공기가 어제와 비교해 무척 차갑습니다. 아침 기온부터 살펴보시면 밀양 영하 육 도, 창원 영하 삼 도에서 시작하고요. 낮에는 창원 칠 도, 양산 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부 지역 보시면 거창 영하 구 도, 산청 영하 팔 도에서 시작합니다. 낮에는 산청 팔 도, 합천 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북쪽에서 계속해서 찬 공기가 들어오면서 모레까지 기온은 점점 더 떨어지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